오늘은 고액 자산 승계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수동에 55억 원 상당의 상가주택을 보유하시고 월 2천만 원 임대 수입을 올리시는 80대 어르신 사례인데요. 이 귀한 자산을 어떻게 자녀에게 가장 현명하게 물려줄 수 있을까요? 첫째, 상가주택을 매각 후 현금으로 증여하는 방법은 신중해야 합니다. 양도세와 증여세 이중 부담으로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55억 원 매각 시 약 8억 4,200만 원의 양도세를 내고 남은 45억 원을 증여하면 약 17억 9천만 원의 증여세를 내야 합니다. 총 26억 원이 넘는 세금이죠. 실질적인 이득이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부동산을 지분 형태로 증여하는 것이 절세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양도세 없이 감정평가로 세금 부담을 약 10% 줄일 여지가 있습니다. 다만 자녀가 다주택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때 상가 부분만 구분 등기하여 증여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주택 부분 용도 변경도 방법이지만 공실 위험과 양도세 증가 약 13억 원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은 증여 절차 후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리 가치를 높이면 과세 표준이 올라 세금 부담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고액 자산 승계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복합적인 세금 전략이 요구되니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하여 최적의 방안을 모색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현명한 증여 전략으로 가족의 소중한 자산을 효율적으로 승계하세요.